가성비 좋은 차량용품 5가지 소개합니다. 거치대부터 케이스까지 실용적인 꿀템들을 리뷰합니다. 차량 필수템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에이덤스 차량용 폰 거치대. 지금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흡착력으로 안정적인 거치, 뒷좌석 정리 고리까지 증정. 20,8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옵시디언 차량용 거치대로 스마트하게 9% 할인된 가격으로 13,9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자석으로 폰, 태블릿을 안전하게 고정하고 편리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3위입니다. 차량 내 편리함과 안전을 책임지는 2인치 1 컵홀더 거치대를 만나보세요. 컵홀더와 태블릿, 핸드폰 거치대 기능을 하나로 합쳐 공간 활용도를 높였어요. 지금 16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차량 송풍구에 간편하게 장착되는 만능 거치대. 지금 구매하시면 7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거치대로 안전하고 편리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갤럭시 S24 시리즈를 위한 튼튼하고 투명한 볼트형 범퍼 케이스, 자석 기능과 충전핀 교체까지 가능하며 12,000원에 만나보세요.